안녕하세요. 머깨비 구십팔 김정입니다. 자, 오늘은 뭐 소소한 수익이 났고요. 실현손익 만 이천백육십일 원 수익이 났고, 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타이거 원유 선물 이티에프가 오늘은 십 점 일팔 퍼센트나 올랐네요. 아, 개인적으로는 좀 더 하락을 하고 나서 올라줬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긴 하지만, 뭐 오늘 뭐 미국의 셰일가스 업체 중에 하나가 어, 파산 신청을 했다라는 그 뉴스가 나오고 나서, 그리고 뭐 치킨 게임이 이제 어느 정도 협의를 하지 않겠는가. 일단 러시아와 사우디 쪽에 이제 협조를 이제 구해야 되는데 지금 러시아가 배신을 때렸거든요. 일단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원유 수출로 먹고 사는 애들이라, 반면에 이제 러시아는 원유와 어, 천연가스가 이제 거의 이제 육 대 사인가 뭐 몇 대 몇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사우디보다는 뭐 생산 단가도 저렴하고, 예를 들어서 뭐 배럴당 생산 단가가 사우디가 팔십 불대라면은 뭐 러시아는 뭐 사십 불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이제 좀 더 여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여유가 있나? 셰일가스 생산량이 그 생산 단가 더 비, 비싼 걸로 저는 하여튼 러시아보단 비싸. 셰일가스가 뭐 정확하게 그건 뭐 찾아보면 아시겠지만 비싸기 때문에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에 어, 미국의 셰일가스 업체를 도산시키고 원유 시장에서 자기네들의 어떤 파워를 확고히 하겠다, 뭐 그런 생각도 있겠고, 또 하나는 어떤 경제 제재, 경제 제재를 풀려는 어떤 목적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이 사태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일단 뭐 똥줄 타는 쪽은 사우디하고 미국 쪽이 좀 더 타격이 크겠죠. 뭐 러시아야 워낙에 이제 없어도 잘 버틴 새끼들이니까, 거기는 뭐 사회주의 국가잖아요, 거의. 여하튼 그래서 그런 건지 하여튼 올랐어요. 지금 서부 텍사스 중질유 보면은 가격이 얼마냐? 어, 사 점 칠육 퍼센트나 올랐네요. 불과 이틀 전과 삼 일 전에 비해서 이 수치상으로 보더라도 약 십 퍼센트 정도의 기름값이 올랐습니다. 어, 지금 이십이 점 이, 지금 계속 오르네. 모르겠어요. 이게 뭐 계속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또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고 또 이런 식으로 보여지겠죠. 일단 사월 이일 오늘 현재 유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그때 가격대는 육이었거든요. 요 이십 대 초반. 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뭐 아직 제가 생각하는 올해 말 정도의 유가는 사십 불대는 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이 타이거 원유 선물 이티에프는 앞으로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담아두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계속 사고 팔고 하면서 계속 유지를 할 건데, 일단 저는 천사백 원 초반대서부터 말씀을 드렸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뭐 바이오니아를 이제 주로 봤는데 그다지 오늘 재미가 없었어요. 뭐 오일선도 깨고 내려오고, 십일선하고 오일선하고 이제 걸쳐놓은 상태라 거래량은 이제 감소를 했는데 오늘 좀 큰 손들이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 내려올 때도 천천히 내려오고 급락시키는 경우도 별로 안 보이고 그래가지고 재미는 없었습니다. 재미는 없었고, 여하튼 지금 요게 이제 선물 차트예요. 선물 차트. 제가 선물 차트를 오늘 일 분봉 차트로 해가지고 추세선, 그 다음 지지선 개념으로 살펴봤는데, 의외로 추세선과 지지, 지지선을 많이 이렇게 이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보면은 오늘 여기 고점, 오전에 고점과 고점 딱 있고, 그 다음에 저점 여기, 그리고 이제 여기 상승 탔을 때 탔을 때 저점에서 이렇게 신기하죠? 딱. 그리고 여기까지만 일단 볼게요. 일단 오전에 어, 갭상승해서 잠깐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내려왔어요. 내려오고 저점을 일단 찍고, 일단 뭐든지 추세선을 그으려면은 저점과 고점이 일단 형성이 돼야 돼요. 찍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올라와서 박스권 유지하다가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백이십 선과 어떤 식으로든지 만나려는 시도를 할 것이다. 근데 이 새끼들은 그냥 좋게 가지 않았어. 한 번 더 떨구고 저점을 한 번 더 휘둘른 다음에 여기에서 보통 일반적으로 배웠던 사람들은 저점을 깼으니까 던져야지 하고 던졌, 던졌다고 칩시다. 근데 다시 살 수 있는 용기가 과연 있냐 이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던졌다 하더라도 다시 샀던 사람들은 많이 먹었죠. 기계적. 그게 바로 기계적인 매매입니다. 기계적인 매매. 기계적인 매매를 하면은 솔직히 수익이 나는데 기계적인 매매를 사람들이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더 떨어질 것 같거든 여기서. 근데 이 선을 깼다가 다시 올라오면은 사야 돼요. 또 다시 깨지면 내린다, 던진다 하더라도 사야 돼. 여하튼 뭐 여기서 못 샀다 치더라, 치고 이렇게 날아가는 걸 이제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 박스권의 저점 있죠. 여기 저점, 여기를 이렇게 딱 그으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와 여기 고점 있는 이 추세 하락선과 이 박스권의 저점 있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저점, 여기를 이제 통과할 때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다는 거죠. 매수 포인트. 그리고 이걸 이제 확대할게요. 매수 포인트였는데 여기서 설령 못 잡았다 치더라도 백이십 선에서는 한 번에 이렇게 쫙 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등락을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박스권 지지라인이죠. 여기 지지라인과 요 추세 하락선이 만나는 요 지지, 여기가 또 매수 포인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간 거예요.
이게 되게 신기해. 이런 경우 보면은. 근데 걔네들도 다 이런 거 다 보면서 한다는 거죠. 여하튼 이렇게 이렇게 갔어. 그러면 여기 저점 있고 저점 있고 저점 있죠. 여길 또 쫙 이어. 쫙 이으면 이게 이제 상승 추세 지지선이 되는 거예요. 지지선. 자, 보면은 지지선, 지지선을 깼죠. 깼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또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여기서 이제 또 고점, 박스권 고점 있죠. 여기 박스권 고점. 여기 두 번째 여기 여기가 또 지지 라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자, 봅시다 이제. 아유, 자, 가서 과연 어떻게 될까요? 쭉쭉쭉쭉. 여기를 이제 통과하고 통과하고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이 됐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이제 볼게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일단 이 상승 추세에서는 안 깼어요, 현재까지는. 근데 깼어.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지지 라인은 여기겠죠? 자, 깼는데 다시 올랐어. 근데 계속 가. 신기하죠? 이백이십팔 점 오까지 이제 갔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상승 추세선을 이탈했어. 그 여기에서는 빨리 올라가든지 아니면 횡보를 하든지 아니면 조정을 받고 하든지 하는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거죠. 자, 근데 다시 또 올라가려고 폼을 잡아. 그러다가 여기 저항대에서 딱 헤딩을 해. 헤딩을 했단 말이에요. 여기도 헤딩했고, 그죠? 요 상승 추세 지지선 위에서는 이게 지지가 되지만 이 밑에선 이게 다시 또 저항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항, 저항, 저항. 그래서 내려왔어. 그러면은 이게 내려오면서 이제 또 어떻게 됐습니까? 백이십 선까지 또 깼어.
그러면 이제 여기 W자 패턴이 나왔죠. 그러면 이제 이 W자 패턴에서 또 추세선을 또 긋는 거예요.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첫 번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 번째 딱 되는 거죠. 이제 확대해서 <clears throat> 첫 번째 상승 추세 지지선, 두 번째 상승 추세 지지, 지지선인데 여기에서 막 등락을 보여. 굉장히 막 복잡하게. 근데 깨고 나서 다시 올라탔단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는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기계적으로 했다면. 그리고 여기 저점, 저점, 여기를 다시 올라탔단 말이야. 그럼 여기 들어갔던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저점을 돌파한 요 상태에서는 요 저점을 마지노선 잡고, 그 두 번째 마지노선은 여기가 되는 죠. 여기 저점. 저점을 깨면 무조건 나와야 돼요. 다시 들어가더라도, 다시 들어가더라도 저점을 깨면 나와야 돼. 그게 안 되면은 대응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딱 기다려 보니까 캔들이 이 저항대, 여기선 저항대였지만 지지받고 저항했지만 다시 내려서 또 돌파했어. 그러면 두 번째 매수는 여기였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딱 다시 또 여기서 깨졌죠. 깨졌죠. 여기서. 그러면은 이제 또 추세선을 또 그어야 돼요. 일단 다 지우고, 그래서 다시 또 짓는 겁니다. 이 끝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 전에 여기였죠. 여기 여기 이 정도. 음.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어떻습니까? 다 내려왔지만 여기는 안 깼어. 요 상승 추세 지지선은 안 깼단 말이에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지만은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여기 저점, 안 깼단 말이야. 그러자 이 양봉 캔들이 쫙 나오면서 차트를 또 이쁘게 만든 거예요. 또 W자 패턴으로. 그리고 이제 백이십 선까지 이제 돌파하고 나서 다시 내려오지만 요 상승 추세선 있죠. 추세선과 요 백이십 선에서 딱 지지받는 거야. 절묘하게. 이게 일분봉 차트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림을 이런 식으로 이제 이쁘게 그린다는 거죠. 지지가 되고 그리고 저항대를 돌파하면은 그 저항대는 훌륭한 지지 라인이 된다. 여기에서 지지 딱 받고 올라갈 때 풋을 정리 안 했다면은 박살 나는 거예요. 오늘 박살 났죠. 여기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시간대가 십사 시 사십삼 분이죠. 십사 시 사십삼 분 때 십오 시 팔 분까지, 팔 분대까지 쫙 올라간 거 봅시다. 십사 시 사십삼 분. 요 한국 이피 코스피 이백 풋 볼게요. 십사 시 사십삼 분. 이것도 분으로 봐야 돼요. 십사 시 사십삼 분 여기였죠. 여기에서는 풋을 정리를 했어야 된다는 거죠. 여기 육백육십오 원이었죠. 종가 오백십 원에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 선물의 이 지지선과 추세선의 개념을 도입을 해가지고 배웠던 사람이라면은, 그 다음에 이평선, 장기 이평선, 백이십 선 배웠던 사람이라면은 절대 풋을 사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콜을 들어갔어야 된다는 거죠. 콜, 콜 warrant. 콜 warrant를 이제 사고 마지노선은 어디에 했다면 당연히 이건 백이십 선이었다는 거죠. 백이십 선. 백이십 선이 깨지면은 무조건 던진다라는 생각. 백이십 선이 결국 이 상승 추세 지지선이었거든요. 이거 깨면 던진다라고 생각하고 버티거나, 아니면은 이걸 좀 더 빨리 대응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 저점 있죠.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을 딱 그어. 딱 그으면은 어떻습니까? 이게 훌륭한 지지 라인이 되는 거죠. 올라갔다가 내려오더라도 이 라인을 타고 갈 때까지 버틴다 라고 생각하셨던 분이라면은 이 불과 삼십 분도 안 된 사이에, 한 시간도 안 된 사이에 대박이 난 거죠. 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볼까요? 콜 십사 시 사십삼 분 때 콜이 어떤 콜이었지? 십사 시 사십삼 분. 이거는 warrant는 너무 가격표 별로 없었고, 요게 잠깐 며칠이었죠? 이게 십사 시 사십삼 분 때 얼마였나? 사십삼 분, 사십오 분, 십사 시 사십오 분 때 이백십 원, 이백십 원이었는데 이백삼십 원, 거의 십 퍼센트나 올라갔네요. 십 퍼센트. 그 요걸 한번 볼게요. 요거는 십사 시 사십삼 분 요때 백오십 원, 근데 백칠십오 원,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죠. 백오십 원에서 십오, 십, 한 십, 십칠 퍼센트 그 정도 올랐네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변화가 별로 없었네. 이런 거는 왜 변화가 없었을까? 아니면 요 코덱스 레버리지 요거 같은 경우는 십사 시 사십삼 분 때 팔천이백십오, 팔천이백십오였는데 팔천사백, 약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그 정도. 여하튼 요 선물 코스피 이백 선물 이 지표는 warrant 하시는 양반이나 그런 양반들은 꼭 보셔야 돼요. 그리고 추세선은 수시로 그어줘야 됩니다. 수시로. 그리고 자기가 빨리 대응하고 싶다 하면은 좁은 구간에서 수, 추세선을 빨리빨리 그어주면 돼요. 빨리빨리. 여기서도 딱 하락 추세선이었지만 여길 돌파했단 말이야. 여기를 돌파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락 추세선은 여기였죠. 세 번, 첫 번째 돌파하고 두 번째도 돌파했으면 여기서는 콜로 대응했다면은 먹었죠. 하여튼 짧게 짧게라도 먹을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단지 많이 먹냐 적게 먹냐 그 차이지, 이 코스피 이백 일 분봉 차트를 이용해서 대응을 하면은 진짜 단타로 먹을 수 있는 게는 많더라고요. 일단 이 warrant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무조건 많아야 돼. 묻어가면서 해야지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해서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호랑이들이 막 왔, 왔다 갔다 왔다 난리 칠 때 나는 그 털 속에 숨어있는 진드기 그, 정, 그 정도식으로 묻어가는 식으로 매매를 해야지 자기가 주체가 돼가지고는 살아남기 힘듭니다.
자, 하여튼 뭐 삼성전자는 오늘 뭐 추가 매수한 건 없었고요. 코덱스 이백도 뭐 추가 매수한 건 없습니다. 뭐 선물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뭐 그런데 내일 다우가 반등하게 되면은 일단 갭상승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굳이 뭐 요거는 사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일 지수가 또 상승하게 되면 이거는 팔천 초반이나 칠천 원대로 내려가기 때문에 굳이 뭐 지금 살 필요는 없죠. 그리고 이 타이거, 타이거 이티에프 원유선물 이거 계속 보세요. 장기적으로 아주 좋은 놈입니다. 오늘 잠깐 뭐 반등을 했지만 충분히 사월에도 하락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이게 많은 금액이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부담 없는 금액만 떨어졌을 때 조금씩 조금씩 사두, 사두세요. 떨어졌을 때. 그러니까 플러스 됐을 때 사시지 마시고 마이너스 되는 날 조금씩 사세요. 마이너스 되는 날 조금씩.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년에는 훨씬 더 좋을 겁니다. 지금보다. 이 치킨 게임 얼마 못 가요. 돈 많은 새끼들은 결국은 다 자기 이익 차려 먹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합의하고 감산할 겁니다. 지금 세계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감산 안 하면 지네들도 힘들어지는 거 다 알기 때문에 서로 어느 정도 위세, 뭐랄까, 체면 차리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면서 협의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그 협의가 좀 늦게 나왔으면 좋겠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좀 더 싸게 살 수 있게. 자, 오늘 사월 이일 매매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아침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